오늘은 레몬 원액인지 주스인지 먹방을 해볼 건데요. 한번 타서 먹어보도록 하죠.
아니, 이게 맛있다. 아니, 이거 먹을 거야.
아, 이게 주스 같기도 하고 원액 같기도 한데 봐봐요. 이거 보여줘봐. 이거 보여줘봐. 여기다 한번 레몬 소스를 뿌려서 한번 먹어보세요.
알았어.
뿌려서 듬뿍
내가 못 먹어.
이렇게 먹었는데요. 한번 먹어보세요.
아, 나야.
여기요.
자, 원액 있네. 맛있는데? 진짜. 달아. 목매인가? 짱. 짱짱.
카메라님, 나 잡아주세요.
네.
자, 이제 원액인지 한번 확인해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한번 물에 타서 먹어보도록 하죠.
깨물.
이 레몬 원액인데요? 근데 여러분들 진짜 안 셔요. 봐봐요. 제가 이거를 타서
오빠 눈이 왜 그래? <laughs> 이거 먹으세요.
야, 내가 레몬 타! 여러분들,
<coughs> 이거 먹어, 오빠 이거 먹어. 진짜 셔요. 이 오빠가 거짓말한 거예요. 아, 씨발.
아, 여러분들, 저 지금 죽는 영상을 찍고 있는 것 같은데요.
나 좀 보여줘. 아, 나 좀 보여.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그만, 여러분들 꼭 이거 한번 먹어보세요.
아,
알겠죠? 안녕.
구독과 그리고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빠빠. 아, 시간 딱 나.